나 이렇게 살아왔어 김승환. 이 코로나 시대에 부모님께 가장 좋은 선물, 가장 좋은 효도, 이게 뭘까? 아, 나는 오늘 부모님과 함께 했지. 참고로 우리 아버님은 팔십, 어머님은 칠십육 세이셔. 그러니까 이 나가지도 못하시고 또 건강 때문에 뭐 레포츠를 즐기시겠어? 기껏해야 식사 후에 동네 한 바퀴 도는 게 운동이시지. 그러니까 동네 한 바퀴 돌고 티비만 계속 보시니까 답답해 하시는 거야. 아, 그래서 내가 오늘 정말 좋은 걸 발견했어. 바로 그게 뭐냐면 고스톱. <laughs> 오늘 고스톱을 같이 쳤어. 아, 일단 참고로 나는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랑 미다토를 이렇게 화투를 치면서, 그땐 미다토였지. 점수 뭐 백 점, 이백 점 내는 거 했는데, 그래서 우리 집안의 이 화투는 그렇게 어색하지가 않은 분위기였지. 음, 그런데 안 치시려고 해. 근데 내기를 걸기로 했어. 열 판을 쳐서 꼴등이 밥을 쏘고 이 등이 커피를 쏘고 일 등은 이제 먹기만 하고. 어, 그랬더니 치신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열 판을 쳤는데 한 1시간이 걸렸어. 오, 시간이 되게 빨리 갔어. 그러니까 시간도 빨리 가고 지루해하지 않고 치시면서 이 팔 운동도 되시고, 그리고 결정적으로 치매 예방이 되거든. 와, 치매 예방. 어, 그러다 하나 더 또 보너스는 뭐냐면 부모님 이렇게 치시면서 얘기도 하시고 웃으시는 거야. 평소에는 뭐 병원을 왜 가냐, 가지 말아라, 이거 먹어라, 안 먹는다, 이렇게 서로 티격태격 하다가, 아, 또 아버님이 또 일 등 하시려고 그냥 막 기도를 하시는 거야. 제발 요번에 똥을 싸라, 똥을 싸라. 근데 진짜 어머니가 똥을 싸셨어. 그게 막판이었거든. 나야 어차피 꼴등이야. 마이너스 점수. 그러니까 이 점 차였어. 이 점 차. 어, 그러니까 어머니가 똥을 싸서 아버님이 먹어서 나서 삼 점을 나면 이기는 건데 똥을 쌌는데도 점수가 안 난 거야. 그래서 한 바퀴를 더 돌았는데 아무튼 그래서 아무튼 아버님이 어, 아깝게 이 등을 하시고 어머님이 일 등을 하시고 내가 꼴등을 해서 어, 그러면 또 이제 다음 주에 약속을 잡게 되고 어, 이 내기를 했으니까 밥 먹으러 가는 그 날도 기다려지게 되고 어, 그래서 이게 이것만큼 좋은 게 없구나. 어, 그래서 다음에 또 쳐야겠다. 어, 그때는 꼭 이겨야겠다. 그런 생각을 했어. 아, 이 코로나 시대에 고스톱. 어, 뭐, anyway, 어쨌거나 저쨌거나 오늘 하루 나 이랬어.